아니, 이게 누구죠? 인기스타 윤두준? 인기를 먹고 사는 십 대 우상 비스트의 정점.
오늘 이렇게 정장도 입고 그러니까 좀 색다른 기분 좋, 좋아요.
연기는 처음 하시는?
네, 처음이죠. 정식으로 처음이고 이제 볼, 몽땅내사랑 전 작품 뒤에 잠깐 출연했었는데
오 초 후에 윤두준 씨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주자는 살아있는 눈빛으로 여심 사로잡는 윤두준. 아이돌에서 연기돌로 변신, 수트 차림도 참 잘 어울리네요.
강의 선배님의 아들이자 금지옥엽의 절친한 친구로 나오고 있는 비스트 윤두준입니다. 앞면이면 짜장, 뒷면이면 짬뽕. 아, 맞다. 짬짜면이 있었지? 아,
군복무를 마치고 전역한 윤병장 두준. 전역 하루 만에 오해로 인해 변태로 취급받고
이거 변태 자식 아니야!
아니에요. 저 변태 아닌데?
하여튼 이쁜 건 알아가지고.
이뿐이겠는가? 자신의 집에 세 들어 사는 승아의 오해로 또 변태로 낙인 찍히는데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저 변태 아니라니까요. 이 자식.
여기 저 변태가 잡혔다! 변태가 잡혔다! 두준 씨 혹시 설마 진짜? 어머머머머머!
아, 변태로 나온 게 아니에요. 변태로 오, 오해를 받은 거지.
이번 딱 한 번만 믿어볼게요.
두준 씨는 노출신 있대요.
노출신이 상반신 노출이 아니라 하반신 노출.
네.
그러니까 이게 말, 말씀드리자면은 이상한데 이상한 생각은 하지 마시고 속옷은 입은 상태로 맨발에 그렇게 찍었어요.
삼각, 사각.
사, 아까 삼각 팬티를 입고 안에 사각을 또 밖에 사각을 또 입었죠.
아.
안전하게.
안에 삼각 <laughs> 안전하게.
안에 안에 안에는 이제 타이트한 원래 입는
안전장치, 안전, 네, 안전장치.
예, 밖에 다시 트렁크를 입었죠.
네.
예.
안전장치 필요하죠.
예, 상표 다 가리고 했는데 예, 상표 가려야죠.
네. 그 와중에 상표도 가리셨어요. <laughs> 밴드에, 밴드 상표.
그, 예.
두준의 속옷 열연이 돋보였던 바로 그 장면! 변태로 오해받을만 하네요. 오늘은 두준과 금지의 촬영날. 긴장감 가득 안고 연기에 몰입하는 두 사람. 하지만 그것도 잠시.
아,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끝난 촬영. 코믹 연기하는 두준 씨의 모습도 꽤 낯설지 않네요.
아, 코믹은 자신 있습니다. 예능을 그래도 데뷔하자마자부터 해가지고 코믹, 그리고 캐릭터도 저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저희 그룹에서는 이기광 군에 이어서 두 번째 시트콤인데 무조건 잘 돼야 됩니다. 이기광 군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데뷔 후 짐승돌로 소녀팬들 마음 제대로 확보한 비스트. 비스트 내의 연기돌 일 호는 사실 따로 있다는데. 예능 블루칩 이기광.
이런 세트 촬영이나 뭐 야외 촬영 어떻게 진행되나, 뭐 연기에 대한 지도보다는 좀 시트콤 촬영에 대한 구조 같은 거 이런 거 좀 많이 물어봤어요. 근데 그거 많이 도움 되더라고요. 예.
연기 선배 이기광도 있던 러브라인, 두준 씨는 없나요?
와, 나 오늘 제대하는 거 아는 사람이 세상에 어떻게 한 명이 없냐?
아줌마, 여기 꼼장과 어묵탕 닭발 추가요.
지금까지 나온 흐름상은 가인 누나와 좀 러브라인이 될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잠깐! 그의 희망사항 러브라인은?
윤승아 씨. 친구의 처를 감히 제가 네, 도덕에 어긋난다고 생각해요.
아우, 승아 씨는 좋겠다.
실제로 어떻게 친하세요?
아니요. 어색해. 아직도 저한테 존댓말 하세요. 다른 막 권이나 가인 누나랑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 저랑은 뭐 씬이 없어서 얘기할 시간도 없고 뭐 언젠간 친해지겠죠. 네, 누나 안녕하세요. 아니, 그렇게 말씀을 편하게 하시라는데 편하게 안 하시더라고요. 제가 싫으신가 봐요. 네. 아, 이번 주에도 뭐 참 서로 바쁜데 고생 많이 하시고 시트콤 많이 남았잖아요. 네, 열심히 해서 대박 한번 내봅시다. 화이팅!